아, 얼어가지고 다르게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오.
불편해 보여요? 좀 풀게요. 아, 긴장해서 긴장하고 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는
디지털 혁신팀에서는 이런 것도 해결해 줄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혁신팀을 맡고 있는 임성춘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디지털 혁신팀에서 디지털 커머스, 마케팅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손현철 차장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혁신팀에서 빅데이터 분석 에이아이 영역을 담당하고 있는 이재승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혁신팀에서 에이아이와 빅데이터를 담당하고 있는 유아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디지털 혁신팀에서 디지털 커머스 담당 이상화라고 합니다.
그룹의 디지털 혁신 리딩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말 그대로 디지털 혁신을 통해서 임직원들의 불편함을 어떻게 해결해 줄지, 그룹의 이제 뭐 비전 이런 것들을 서포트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조를 잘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더 비용을 줄이고 더 좋은 품질을 만들 수 있을지, 그러기 위해서 우리 제품을 어떻게 알릴 거냐, 최종적으로 저희 매출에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업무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로 가고 있는데요. 어, 일을 하다 보면 규칙적이고 반복적인 일들이 있는데 굳이 사람이 안 해도 시스템이나 피씨를 통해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자동화해주는 일을 진행하고 있고, 그러면 사람은 조금 더 중요한 업무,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새로운 방식을 찾아내는 변화하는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디지털 혁신팀에서 하는 일은 기존 업무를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일입니다. 저의 역할은 우리 팀원들이 이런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이끌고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디지털 혁신팀에서 그룹의 이제 전체 디지털 마케팅 그리고 전략, 뭐 업무 자동화 이런 부분을 지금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빅데이터 분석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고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데이터들을 모아서 분석을 하고요. 혹은 복잡다변한 문제를 해석해서 현재 상황을 예측하기도 하는 기술입니다. 사내 생산성 향상에 도움을 드리거나 의사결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제들을 찾아서 해당 영역에 에이아이 기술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저는 데이터 분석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내에서 새로운 인사이트를 발굴하고 제조 공정에서 이슈가 생겼을 때 최적의 조건을 전달하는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하고 있고요.
저는 커머스 분야의 디지털 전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영업이나 마케팅 활동에서 새로운 기술을 도입해서 디지털화를 하는 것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는 paperless 프로젝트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공장에서 기존의 종이로 대면으로 하던 업무를 모바일화, 디지털화하는 프로젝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공장의 업무 효율화를 도모하고 데이터 관리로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좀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는 업무 자동화라는 영역이 있습니다.
알피에이라는 업무 자동화 프로젝트였었습니다. 임직원들이 불편하고 반복적으로 처리했었던 이런 업무들을 자동화 시켜드렸고요. 결과적으로 이제 연 사만 업무 시간 백이십 개 정도의 업무를 이제 저희가 자동화해드렸습니다. 사무 업무 담당자들은 뭐 문서를 작업하고 공동 작업하는 이런 불편함들이 있었는데 엠 삼육오라는 이런 프로그램 도입을 통해 가지고 실시간으로 이제 현업들이 서로 소통하고 협업할 수 있는 이런 체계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보니까 뭐 저희 사내 커피숍에 이렇게 임직원들이 쭉 줄을 서서 커피를 주문하는 모습들이 있더라고요. 출퇴근 시간에 바쁜데 거기에서 커피가 늦게 나오거나 하면 초조한 부분들이 있는데 스타벅스에서 아이디어를 좀 착안해가지고 모바일이나 피씨에서 언제 어디서든지 주문하고 찾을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도입을 했고요. 막내 직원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다들 저희가 설명하지 않아도 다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했었던 업무 중에 하나인데요. 그동안에는 삼십 년 동안 이 업무를 해오셨던 명장님께서 조건을 만들어내는 업무였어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에이아이 모델을 통해서 신입사원이라도 가장 최저값으로 진행할 수 있게 예측할 수 있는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했었던 업무가 떠오릅니다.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삼십 년 차의 바리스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 바리스타는 콩을 선택을 하고 콩을 얼마만큼 볶아야 되고 어떤 조건에서 커피를 추출해야 되는지 본인의 다년간의 경험으로 결정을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저희는 데이터를 통해서 갓 바리스타에 입문한 신입이라 할지라도 경력 삼십 년 차와 같은 최상의 레시피를 누구나 뽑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암묵지화된 데이터를 형식지화해서 새로운 분들이 오셔도 공정을 진행하실 수 있게 해드리는 모델을 개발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요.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도출이 돼서 이재승 부장님께서 저한테 전달을 해주시면 현실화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변화를 한다라는 거는 사실은 편한 일은 아닙니다. 내가 사용하고 있는 게 조금만 변해도 사실은 사람들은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요. 그랬을 때 이걸 과연 하려고 할 것이냐.
믿음을 드리는 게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앞에서 여러 가지 했던 일련의 활동들로 임직원분들께 편의성을 제공하고 충분히 만족도를 제공해 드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들을 믿고 다양한 의견 제시해 주시면 적극적으로 서포트하고 그룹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프로젝트를 하면 현업 담당자가 있고 아이티 시스템을 구축하는 개발자가 있습니다. 현업은 현업의 지향점이 있고 나의 일을 효율화하기를 원하고 있고요. 아이티 시스템의 구축자들은 무결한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편인데요. 이들의 보폭을 최대한 맞춰가지고 잘 조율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를 직접 도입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도움이 된다라고 느끼고 그런 확신이 있어야지만 시작도 될 수 있고 완료가 되고 나서도 활용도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찾아가서 얼굴을 뵙고 말씀드리고 하는 게 가장 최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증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표본 팀들을 대상으로 파일럿성으로 일단 진행을 해봅니다. 때로는 이제 내부에서 이런 것들 증명이 어렵다고 하면 동종업계 사례를 가져다가 충분히 설명하고 그냥 허상이 아닌 실제 데이터와 정량적 수치로 증명을 해서 현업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라포가 형성되어야지 제 얘기를 잘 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오늘 날씨는 어떤지, 뭐 식사는 하셨는지 많이 여쭙는 편이고요.
현업의 영업사원 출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개인적인 경험을 많이 살리는 편인데요. 최대한 그 현업 사원들의 입장도 대변할 수 있고 아이티 프로젝트 매니저로서의 입장도 대변할 수 있으니까 현업 담당자분들 언제든지 거리낌 없이 연락주세요.
가장 최근에 진행한 식품안전센터 이제 브이오 시스템 구축을 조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고객 통화를 하면 에이아이가 시스템에 바로 입력을 하고 상담원은 그 결과만 보고 바로 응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제가 기억에 남는 부분들은 기존에 전화를 들어와 수화기로 받고 이렇게 수기로 입력을 하고 이런 불편함들이 있었는데, 식품안전센터에서는 상당히 오랜 기간 이런 것들을 해결하고 싶어 했었습니다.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지만 안 됐을 때 혹시나 디지털 시스템에서는 이런 것들 해결해 줄 수 있나요? 라는 문의가 들어오게 됐고, 저희는 어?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해서 획기적으로 그냥 에이아이 시스템을 도입해서 삼 개월 만에 프로젝트 진행을 통해서 상담원 만족도도 좋아졌고, 저희 팀 입장에서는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여기에 파일럿성을 시범으로 도입해서 가능성을 확인하는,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던 프로젝트라고 생각됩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이게 A공장과 B공장에 동일한 공정이 있는데 A공장은 모델을 검증하고 있고 B공장은 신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A공장에서 이제 검증을 하면서 나온 새로운 아이디어를 B공장의 신규 개발에 녹여내고 B공장에서 이제 개발을 하면서 나온 검증 인사이트 등을 A공장에서 같이 이용하는 등 되게 긍정적인 사이클이 마련이 돼가지고 기억에 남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다 보면 디지털 데이터여야만 하는 거 아니야? 라고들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디지털 데이터는 많이 쓰이지 않았었습니다. 해당 공장이 노후화가 돼서 수기 데이터들을 다 끌어 모아서 예측을 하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한 적이 있었고요. 그걸 저희가 이 년, 삼 년 동안 계속 관리하고 그 모델이 도입됐던 현장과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활용도가 점점점 높아지고 있는 프로젝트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제조와 관련해서 에너지 절감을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물론 단순히 그냥 줄인다고 우리가 원하는 제품이 나올 수 없기 때문에 공정을 잘 들여다보고 제품의 품질이나 이런 것들은 줄어들지 않으면서 들어가는 에너지를 줄이는 조건을 찾아서 저희 그룹의 에너지 전체 비용을 줄이는 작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실제로 뭐 생산, 마케팅, 뭐 사무 이런 전 영역에 에이아이 도입을 통해서 기존에 해결하지 못했던 이런 어려움들을 해결하실 수 있는 이런 체계를 만들고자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 일부 사업장을 대상으로 했던 타겟 마케팅을 전 사업장으로 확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각 사업부가 가지고 있는 잠재 고객을 분류를 하고 그들의 성향을 분석을 해서 그들이 이끌릴 만한 메시지를 저희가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각 사업부가 목표로 하고 있는 매출에 조금이나마 기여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조 사업장 몇 군데를 대상으로 빅데이터 분석 교육을 진행을 하고요. 그 사업장에서 가지고 계신 뭐 개선했으면 하는 문제들, 이런 것들을 하나씩 빅데이터 분석 도구로 직접 풀어나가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임직원들의 불편함을 해결해주고 임직원들이 아, 이런 거 편해졌어요 라고 했을 때 상당한 성취감을 느꼈거든요. 아직까지 지원해드리지 못했던 일부 영역의 업무들이 남아있는데 에이아이 도입돼서 하나도 남김없이 이런 부분들을 다 해결해드릴 수 있는 게 제 마지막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업장마다 적어도 하나씩, 아, 우리 업무에 도움이 되고 있어. 실제로 이를 통해서 생산성이 향상되고 있어 라고 평가를 받는 모델들이 하나씩 모두 성공적으로 도입이 됐으면 하고요. 현재까지는 이런 빅데이터 분석 활용하기 위해서 외부의 인력들과 같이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삼양의 인력으로 백 퍼센트 이런 것들을 실현해 나가고 싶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저희가 원자재 가격에 따라서 많은 영향을 받는 기업이다 보니까 이걸 통해서 의사결정을 하실 수 있게 실시간성으로 가격 예측이나 뭐 유동성에 대해서 mailing을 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고 싶고, 단기적으로는 지금 배포하는 모델이 좋은 예측력을 보이고 이게 현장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의 이제 일하는 방식이 기존의 방식과 다르게 데이터 기반으로 그리고 디지털 툴을 잘 활용해서 우리 업무를 더 잘하는 게 저의 개인적인 목표이기도 하고요. 팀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때쯤 되면 어, 저희 팀은 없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괜찮아요?
네, 네, 없어지는 게 저희 꿈입니다. 네. 잘 편집해 주시죠. 네. 무대 연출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디지털 혁신이 되려면 저희 팀원들이 열심히 노력해야 되고 그 결과물들을 현업과 함께 만들어가야 되는데 저희 팀원들이 이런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대 연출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통역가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현업은 아이티를 잘 모르고요. 저희는 현업을 잘 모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제가 중간 입장에서 서로의 의견을 일치시켜주는 이런 부분에서 디지털 혁신팀의 통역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마라톤의 페이스메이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업은 현업들만의 보폭이 있고요. 그룹과 시장 상황은 그들의 보폭이 있습니다. 이들의 보폭을 잘 맞춰주고 원하는 바를 잘 이루어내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요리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데이터를 모으고 현장에서도 도메인 지식을 주시고 해서 이걸 한 모델로 요리를 해서 전달해드리는 요리사라고 생각했습니다.
설탕이다?
맛있는 업무들을 다들 하실 수 있도록 어, 설탕이 되고 싶습니다.
나에게
나에게
나에게 삼양
삼양그룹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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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을 현실화해주는 드림팩토리다.
혁신을 실현하는 장이다.
새로운 도전이다.
놀이동산이다.
지속 성장하는 미래이다. 삼양그룹은 앞으로도 지속 성장하고 계속 발전해 나가야 되는데요. 저는 디지털 툴을 가지고 이러한 과정에 일조하고 함께하는 동반자가 되고 싶습니다.
없어지면 안 되겠죠?
네. <laughs> 네. 네.